예, 이번 시간에는 제 건물에 다른 소유주가 있는 경우, 와, 유령하고 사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등기사항증명서, 우리 집문서죠. 이게 전산으로 등기사항증명서를 조회를 해보면 나는 지금 현 소유자가 이렇게 있는데 부동산 소재 지번 딱 보시면 요게 똑같이 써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번지수의 제1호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케이스는 어떠냐면 아주 옛날에 이런 건축물이 있었어요. 이거를 철거를 했어. 그리고 이게 90년도라고 칠게요. 그 뒤로 새로운 건물을 지었어. 근데 요게 정리가 안 된 상태입니다. 자, 안 되는 경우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 있고, 이건 법원에서 하죠. 등기사항증명서 이렇게. 그리고 건축물 대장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 이거는 구청에서 관리를 하죠. 구청에서. 예전에 건축물 대장이 분명히 철거를 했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 건축물 대장이 살아있는 경우, 그리고 철거를 하고 소유권을 이전해서 새로운 건물을 지어서 A라는 사람이 B한테 팔았는데 이 A라는 사람이 소유권을 그대로 갖고 있고 이렇게 버젓이 등기사항증명서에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벌써 34년 동안 계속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소유주가 바보가 아니죠. 이런 경우 어떠냐면 상속받아가지고 갑자기 내가 상속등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리고 30 몇 년 동안 아버님이 잘 살았는데 다시 팔려고 하니, 옛날에는 이 공적정보가 다 수기로 했었잖아요. 제대로 전산화가 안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그냥 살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소유권에 관한 법원에 등기사항증명서가 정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어찌됐거나 소유권이 두 개잖아요. 소유권이 두 개. 소유권이 두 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팔 경우 대출이, 내가 여기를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은행에서 대출을 불가합니다. 왜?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왜 생기냐면은, 이제 이거 한번 볼게요. 똑같은 번지수에 송인석 씨라는 분이 주민번호가 안 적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둘 중 하나에 아주 고령이시거나 돌아가셨어요. 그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근데 주민번호가 없네. 누구라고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특정할 수가. 이런 경우가 굉장히 곤란합니다. 그래서 법무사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정리는 할 수 있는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
이 케이스는 소유권에 대해서 두 명이 있는 경우고, 소유권에 의해서 법원이죠. 법원 등기사항증명서. 두 번째는 건축물대장. 건축물대장에도 2인으로 그대로 옛날 건물들이 살아있어서 현재 건물과 혼재되어 있을 경우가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 소유권만 생긴다. 요거는 가볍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건축물 대장이 분명히 철거를 했는데 혹은 철거를 요렇게 요렇게 짓고 여기에 뭔가 하나가 남아 있었어요. 근데 불법 건축물이었어요. 옛날에는 건축물 대장이 없이 그냥 건축물이 있었잖아요. 증축하고 막 변소 같은 것도 그냥 이렇게 벽돌을 막 싸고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지금 또 있습니다. 이런 게 남아있다라고 건축물 대장에 표기가 돼 있는 경우는 요 사람 소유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누군가 이 후손들 중에 누군가 하나가 재산세를 내고 있었다면 불법 건축물도 재산세를 냅니다. 이런 케이스는 정말 복잡하다. 이 돌아가신 망인이라고 추정이 되죠. 이 소유자의 후손들을 다 찾아내셔가지고서 동의를 받으셔서 이거 없애고 소유권에 관한, 그리고 두 번째 건축물 대장이 살아있는 경우다. 없는 경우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 소유권만 없애는 건 아무 문제가 아닌데 건축물 대장에 살아있거나 불법 건축물이 또 있거나 이 둘 중에 하나 중에 누군가 재산세를 냈을 경우, 이런 경우는 해결이 참 복잡합니다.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매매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왜? 첫 번째, 대출이 안 되죠. 대출이 안 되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후손들 중에 누군가는 재산세를 냈기 때문에 이 건축물을 그대로 존치하라라고 우기거나 아니면 없애주는 대가를 요구합니다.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때는 소유권 등기사항증명서 대법원에서 띄시는 거에 저렇게 두 번 케이스가 2인이 났다, 두 명이 있다, 이렇게 누군지 모르는데 요런 케이스는 요 하나만 있을 경우에는 그냥 없앨 수 있다. 근데 정말 운이 없게 건축물 대장이 살아있다. 건축물 대장이 여기같이 1호라는 게 뭔진 모르지만 다행히도 이 케이스는 건축물 대장이 이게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 만약 있는 경우에는 누군가 재산세를 내고 있다. 이럴 경우에는 정말 복잡해지고 후손들의 동의를 다 받은 상태에서 이 관계를 소유권하고 건축물 대장을 다 정리하셔야 됩니다. 이런 케이스가 의외로 많습니다. 의외로. 왜? 옛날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20년, 30년 우리 부모님 세대에 살다가 갑자기 매매를 하거나 아프시거나 하거나 아니면 상속을 받은 케이스가 있거든요. 이런 케이스가 제가 근무하는 원도심에는 아주 비일비재하다. 그래서 이런 곳을 매매를 하시거나 사실 경우 혹은 내가 소유주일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차원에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